안녕하세요, MacGyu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이폰 기기 데이터를 어디에 백업하시나요? 예를 들면 iCloud에 백업하는 방법, Mac에 백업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Mac에 백업하는 방법을 다룰 텐데요. Mac에 아이폰 기기를 백업할 경우 Mac 내장 디스크에 저장되기 때문에 대용량 아이폰 백업 용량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백업을 외장하드에 보관하는 방법을 찾아봤는데요. 오늘 그 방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M1 맥북 프로 macOS Big Sur 환경에서 실시하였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백업 위치 변경 작업을 실행하기 전에 몇 가지 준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가지 사항을 체크하겠습니다. 아이폰 백업본이 어디에 저장되는지 직접 백업을 실행하여 백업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맥북에 아이폰을 연결하고 파인더를 열겠습니다. 왼쪽 위치 목록에서 아이폰 항목을 클릭합니다. 아이폰 정보 및 백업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설정부터 바꾸도록 합니다. 백업 설정은 아이폰의 모든 데이터를 이 Mac의 백업으로 선택하시고요. 옵션에서 이 아이폰이 연결되면 자동으로 동기화 기능은 체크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백업 버튼을 클릭하여 백업을 테스트 삼아 실행해 보겠습니다. 백업이 시작되었고요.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최근 백업 일시가 갱신되었습니다. 백업 관리 버튼을 클릭해보면 해당 기기의 백업 일시가 나타나고요. 항목을 마우스 우클릭하고 파인더에서 보기를 클릭하면 알파벳과 숫자로 조합된 폴더명이 나오는데요. 이 폴더명이 방금 백업했던 아이폰의 고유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인더 메뉴 보기에서 경로 막대 보기를 클릭해 봅니다. 백업본 폴더의 경로값이 이렇게 확인됩니다. 사용자 폴더명 이후부터 보시면 Library, Application Support, Mobile Sync, 백업이라는 경로에 저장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Mobile Sync 및 이후 폴더는 아이폰을 최초 한번 백업해야 생성되기 때문에 아이폰 백업을 실시한 적이 없다면 해당 경로는 없는 상태일 것입니다. 아무튼 저 경로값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백업 데이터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터미널 명령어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실행하다 보면 권한이 부족하다는 메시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한 문제를 먼저 해결해 보겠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갑니다. 개인정보 보호 탭을 클릭합니다. 왼쪽 하단에 자물쇠를 풀어봅니다. 왼쪽 목록을 아래로 내려서 전체 디스크 접근 권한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목록을 아래로 내려서 터미널 항목에 체크합니다. 이렇게 터미널 접근 권한은 일단 조치하였습니다.
아이폰 백업 데이터를 저장할 외장하드를 준비하겠습니다. 외장하드 파일 시스템은 macOS 전용 파일 시스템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유 공간은 충분한 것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폰이 백업되는 위치에 있는 폴더명을 변경하겠습니다. 파인더에서 폴더로 이동 메뉴를 클릭하여 라이브러리, Application Support 폴더로 이동합니다. Mobile Sync 폴더를 찾습니다. 폴더명 끝에 _old라고 붙여서 이름을 변경합니다. 이제 외장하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백업 underbar 아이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당 폴더 이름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위에 새로 폴더를 하나 만들 텐데요. 폴더명은 Mobile Sync로 입력하고 대소문자 구분을 정확하게 합니다. 이제 터미널 명령어를 실행하여 심볼릭 링크를 생성하겠습니다. 기본 저장소 위치의 폴더명을 심볼릭 링크로 생성하고 해당 링크를 통해 외장하드에 지정된 폴더로 향하는 방식입니다. 화면 상단에는 파인더를 열어놓고 하단에는 터미널을 열어놨습니다. 파인더 탭 하나는 기본 백업 위치로 열고요. 다른 탭 하나는 외장하드 백업 위치로 열겠습니다. 명령어를 입력하겠습니다. ln 띄우고 -s라고 입력하고 한 칸 띄워줍니다. 외장하드 백업 경로를 입력하겠습니다. Mobile Sync 폴더를 클릭하고 드래그하여 터미널 창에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해당 경로값이 자동 입력됩니다. 그 다음 Mac 내장 저장소에 백업 경로를 입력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라이브러리 폴더 하위에 있는 Application Support 폴더를 선택하고 터미널 창에 갖다 놓습니다. 리턴 키를 누릅니다. 로컬 저장 장치의 라이브러리 폴더 하위 목록을 보시면 Mobile Sync라는 가상본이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폴더에서 Command I를 눌러보시면 원본 폴더가 어디인지 알 수 있고요. 더블 클릭해서 보면 해당 폴더 위치로 이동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폰을 맥북에 연결하겠습니다. 파인더에서 아이폰 항목을 클릭합니다. 백업 설정이 Mac으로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지금 백업 버튼을 클릭합니다. 백업이 시작함과 동시에 외장하드 백업 폴더 하위에 백업 그리고 아이폰 기기의 고유값 폴더명이 생성되었습니다. 백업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백업이 완료되면 백업 관리를 클릭합니다. 기기명과 백업 일시가 목록에 나옵니다. 항목을 마우스 우클릭하고 파인더에서 보기를 클릭하면 외장하드 지정된 폴더에 백업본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백업본으로 복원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백업 이후 아이폰을 초기화한 상태이고요. 맥북에 아이폰을 연결한 상태에서 백업 복원을 클릭하겠습니다. 가장 최근 백업 목록을 선택하고 복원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아이폰에는 복원 중 메시지가 나오고 있고요. 파인더에 연결된 아이폰에는 복원 진행 상태가 표시됩니다. 복원이 끝나면 아이폰 정보가 표시되고요. 아이폰은 복원 후 초기 설정을 하게 되면 서드 파티 앱들은 이 시점에 새로 다운로드를 받게 됩니다. 다운로드가 끝나면 복원이 완전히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복원 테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면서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만약 외장하드를 연결하지 않고 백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외장하드를 연결하지 않고 백업을 실행하면 파인더에서 에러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그러므로 외장하드를 연결한 상태에서 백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백업 경로를 원래대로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Mac Local Library 하위 Application Support 하위 폴더에서 Mobile Sync 심볼릭 링크명을 다른 이름으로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_old라고 붙여진 이름을 수정해서 Mobile Sync로 되돌린 후 아이폰 백업을 실시하면 Mac 로컬 저장소에 백업본이 생성되게 됩니다. 오늘은 아이폰 백업 위치를 Mac 내장 저장 장치가 아닌 외장하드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Mac 저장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MacGyu였습니다. 감사합니다.